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산대학교 앞에서 꼭 가봐야 할 두 곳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미광 삼겹. 부산대학교 젊음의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매일 저녁 다섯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운영돼요. 미광 모둠 한 판 소 삼만 삼천 원, 대 오만 삼천 원의 초벌 삼겹살, 두툼 목살, 꼬들살이 한 플레이트에 나와요. 제 one pick은 꼬들살. 정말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가성비와 맛을 원한다면 미광 삼겹 추천드립니다. 잠깐 부산 여행 시 하운드 호텔 대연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부산대학교 박물관 복합문화공간 가온나래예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일에 개관한 이곳은 평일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돼요. 가온은 따뜻한 전문서적 열람 공간, 나래는 자유로운 느낌의 공간으로 구성돼 있어요. 햇볕이 내려쬐는 창가에서 책도 읽고 쉬어가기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산대학교 입시정보. 부산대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설립된 국립대학으로 다양한 학과를 운영하고 있어요. 정시 모집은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하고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까지예요. 입학 경쟁이 치열하니 전략적으로 준비하세요. 대연역 하운드 호텔을 통해 최상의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부산대학교 앞의 맛집과 문화공간, 입시정보까지 썰로 풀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